선생님들 주로 많이 두시는 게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지금이 아니어도 이거 남길 필요가 없어요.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중앙의 주도권은 백이 가져가는데 제가 뭘 시험을 하냐? 제가 들여다봅니다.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. 몇 급이세요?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대충 이제 저도 딱 나오는데 그 육 단 이상 또 기원에 삼 급 두신다는 분들은 잊지를 않아. 안 이어요. 왜냐면 이어본 적이 없거든요. 네. <laughs> 이어본 적이 없거든요. 역시나 반발하시더라고요. 자, 근데 보세요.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육 단에서 더 고다 고급자로 올라갈 때 이게 왜 나쁜지를 아셔야 돼. 흑이 왜 나쁜 거예요?
욕심이 커진 것 같아요.
근데 커져봤자 뭐 미세한 거니까. 그 정도. 아까 열집, 초반 열집은 뭐 깃털처럼 가볍다는데. 예. 왜 나쁜 거죠? 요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딱 접근되셔야 돼요. 그렇죠. 흑이 이으면 백도 약점이 남음으로 이어서 선수가 되는데 지금 끊어서 요거를 제압은 했다고 생각하지만 흑이 후수가 됐잖아요. 그래서 요 개념이 잡혀야지 이제 일 급의 반열에 들어가는 거 아니고 거기 문지방에서 그래도 네, 창호지에 문 하나 뚫고 이렇게 일 급은 어디야? 뭐 이런 거 볼 수 있는 정도 되는 거예요. 그 정도는 되시는 거야. 예. 그래서 창호 문 정도는 뚫을 정도 실력은 돼야죠. 예. 하여튼 후수가 되는 게 어쨌든 그게 나쁜 겁니다. 네.